안녕하세요. 서림공방입니다. 오늘은 예쁜 우리 아이의 버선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 실제로 저희 아이에게 신기려고 만들었고요. 사이즈는 제 손바닥만 해요. <laughs> 대략적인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버선의 입구는 약 11.7cm 정도 되고 길이는 제일 긴 쪽 기준으로 18cm가 약간 안 되는 정도의 사이즈예요. 막상 신기게 되면 약간 크기는 커요. 하지만 원단 자체를 늘어나지 않는 원단으로 만들었더니 신기고 벗기는데 이 정도 사이즈가 적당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버선 앞코에는 사뜨기랑 수술로 장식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만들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원단은 공단으로 만들었어요. 물론 면원단으로 하셔도 무방하시고요. 조금 더 작게 만들고 싶다 하시면 실제로 신기려고 하는 기준에서는 늘어나는 원단으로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저처럼 늘어나지 않는 원단으로 하시게 되면 이 정도 사이즈 예쁘게 잘 맞을 겁니다. 원단은 이 정도 원단이 지금 버선 보시면 버선이 양쪽으로 접혀서 들어가지는 이 정도 원단 두 장이 필요해요. 두 장, 한 장에 버선 한쪽씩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원단은 안쪽으로 먼저 펼쳐주시고 윗부분을 골선으로 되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버선본인데요. 버선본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골선 있는 부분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그려주실 거예요. 저는 실제로 신길 거기 때문에 약간 색깔 표시가 안 나는 샤프 초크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기준으로 잘 그려주셨으면 일단 다시 원단을 펼쳐주실 거예요. 펼쳐서 세로 방향으로 다시 한번 접어주시고 버선본 보신 다음에 원단이 부족하지 않도록 잘 해주세요. 다시 한번 세로 방향으로 길게 눌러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한번 접어줄게요. 기준이 되어야 될 곳은 여기 버선 입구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딱 맞도록 접어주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핀으로 먼저 고정해 주겠습니다. 윗부분이 중요하니까 윗부분부터 이렇게 하는 방법은 안감과 겉감이 다 동시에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안감과 겉감을 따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안감과 겉감을 별도로 이어주신 다음에 다시 작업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버선본 라인대로 핀으로 먼저 고정해 줄게요. 지금 핀으로 고정까지 다 해주었고요. 버선본 보시면 지금 이 상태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로. 그리고 이 뒷부분에 창구멍을 내줄 거예요. 창구멍은 대략 5cm에서 6cm가량 해주시면 돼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적당히 뒤집어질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느질 해주실 건데 이제 버선본 그려주신 라인 따라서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입구 부분부터 바느질 하시게 될 거예요, 보통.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인 따라서 실은 견사 이용했고요. 원단의 끝부분부터 시작해도 되지만 뒤집어질 때 그리고 힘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약간 되돌아박기처럼 약간 뒤쪽에서부터 시작해서 5mm가량 원단 안쪽에서 들여서 시작하셔서 다시 되돌아가서 시작을 할게요. 바느질은 섞음홈질 할 거고요. 섞음홈질은 제가 다른 작품에서도 많이 하긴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원단 색깔을 맞춰서 하느라고 흰색이어서 잘 안 보이시더라도 양해 바랄게요. 실이 이렇게 나온 곳에서 뒤로 1mm가량 뒤돌아가셔서 1mm에서 2mm가량의 간격으로 두 땀에서 세 땀가량 이렇게 앞으로 나가시고 다시 실이 나온 곳에서부터 뒤로 살짝만 되돌아가셔서 1, 2mm 간격으로 두 땀에서 세 땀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 방법으로 하시면 홈질보다는 조금 튼튼하고요. 박음질보다는 좀 덜 튼튼하긴 하지만 그래도 시간 절약과 조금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어서 저는 이 방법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이렇게 쭉 삥 둘러서 모양대로 바느질 해주시고요. 여기 창구멍 시작되는 부분까지, 그 부분까지 전까지 같은 방법으로 섞음홈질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창구멍 전까지 바느질이 끝났고요. 이제부터 어떻게 하실 거냐면 고정되어 있던 핀이 있으시면 빼시고 원단이 이쪽이 총 4겹일 거예요. 4겹 중에 본을 일단 바느질 선에 딱 맞게 대시고요. 움직이지 않도록 손으로 꼭 눌러주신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한 겹 있죠? 제일 위에 있는 한 겹만 살짝 들어주세요. 살짝 들어서 본에 맞게, 버선본에 맞게 해주시고 그 위에 선을 하나 그려주십니다. 이 선 따라서 바느질 해주실 거예요. 다시 본은 치워주시고 지금 창구멍 있는 데에서 아까 그려주었던 원단을 한 장만 들어주세요. 한 장만 들고 한 장 뒤로 바늘을 빼줍니다. 빼주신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한 장을 제외한 나머지 세 장만 바느질이 되도록 이 위에서 바느질 해주실 거예요. 한 장 빼고 나머지 세 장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창구멍까지 바느질 끝나셨으면 다시 제일 위쪽으로 바늘을 빼줄게요. 그 위치에서 그대로 바늘 빼주셔서 나머지 부분 똑같이 섞음엄질로 바느질 끝까지 해줄게요. 그리고 원단의 끝에서 살짝 되돌아박기. 두 땀에서 세 땀 정도면 될 거고요. 5mm, 7mm 그 정도 될 거예요. 이 위에서 그대로 매듭 지어서 마무리 해줄게요. 실은 그대로 잘라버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바느질 끝나셨으면 이제 나머지 시접 부분을 정리해 주실 거예요. 시접은 5mm에서 7mm가량만 남겨두시고 잘라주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만약 이렇게 저처럼 바로 자르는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시접선을 표시하셔서 그대로 가위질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물론 저처럼 이렇게 대충 하셔도 됩니다. 버섯 모양이 나오죠? 예쁘죠? <laughs> 벌써 예뻐요. 그 다음에 뒤집어 줄 건데 뒤집기 전에 가위밥을 내줄 거예요. 이렇게 원폭 들어간 곳, 그리고 곡선으로 되어 있는 곳, 이렇게 가위밥까지 내주었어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뒤집어 주실 건데 뒤집기 전에 다림질 먼저 하고 갈 거예요. 다리미판이나 저처럼 두꺼운 원단 깔아주시고요. 이 상태 그대로 내가 바느질한 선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림질까지 끝나셨으면 아까 만들어둔 창구멍 있죠? 창구멍으로 뒤집어 줄게요. 어디부터 뒤집을 거냐면 여기 버선 코 있는 부분부터 뒤집을 거예요. 엄지손가락 안으로 깊게 넣으셔서 버선 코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신 그대로, 모양 그대로, 직각 모양 그대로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실게요. 버선코부터 만져서 뒤집어 주셔야 모양이 버선코가 예쁘게 나올 거예요. 버섯 모양 됐죠? 신기하죠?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모양을 어느 정도 다듬어 줄게요. 다림질 한번 하겠습니다. 다림질을 하고 뒤집었기 때문에 모양이 이 정도로 어느 정도 나와요. 만약에 다림질 안 하고 뒤집어 주시면 모양이 약간 조금 찌그러져 있을 거예요. 지금 뒤집어진 이쪽이 안쪽이에요. 겉쪽 아닙니다. 해주시고 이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메꿔주실게요. 아래쪽은 1mm 정도 살짝 뜨시고 아래쪽은 1mm 정도 살짝 뜨시고 위쪽은 2mm에서 3mm가량 떠주시고, 주의하실 점은 이 위쪽 떠주실 때 바깥쪽까지 바느질 선이 나가면 안 됩니다. 살짝씩만 떠주세요. 어차피 우리 아이가 이거 신고 막 걸어 다닐 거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위에는 2mm가량, 2, 3mm, 아래쪽은 1mm가량 살짝씩만 떠주세요. 창구멍 다 메워주셨으면 매듭지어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다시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야 겉감 쪽이 되겠죠? 버선코 부분은 신경 써서 해주시고 다시 한번 다림질 해줄게요. 예쁘게 나왔죠? 이제 장식해줄 거예요. 저는 파란색으로 해줄 겁니다. 진우사로 해줄게요. 원하시는 색깔로 해주시면 돼요. 보통 여자아이면 붉은색 계열, 남자아이면 파란색 계열이죠? <laughs> 버선코 부분에 장식을 해줄 건데요. 지금 이것처럼 사뜨기랑 수술을 만들어 줄 겁니다.
매듭 지어주시고, 사뜨기는 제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찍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뒤로 저는 1cm가량씩 해줄 거예요. 버선코 기준으로 왼쪽 1cm, 오른쪽 1cm가량 해줄 거고요. 매듭은 조금 안쪽에서 숨겨서 나올게요. 이렇게 처음에 살짝 일자로 두 땀가량 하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버선코가 1cm가량만 장식을 할 거기 때문에 길이는 한 5mm에서 7mm가량, 5mm, 7mm가량, 5mm가량으로만 이렇게 땀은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다시 X자 모양이 되도록 위에서 아래로, 그러면 이렇게 교차된 X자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 다시 진행하는 방향에 1mm 간격 띄어서 1mm 간격 앞으로 위에서 아래로 X자 모양이 겹쳐지도록 바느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시작하신 부분에 왼쪽으로 1mm가량 앞으로 진행. 이 방법으로 끝까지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 했던 매듭 있는 부분도 숨겨지겠죠? 이렇게 쭉 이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끝부분까지 다 한 번 다 하셨으면 다음번 꺾어진 곳, 시작하는 곳으로 바늘을 바로 빼줄게요. 다시 끝부분에서 5mm가량 앞으로 나가서 그쪽에 바늘 빼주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할 때랑 똑같이 두 땀 정도 떠준 다음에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할 건데 이 상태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매듭을 적당히 지어주신 다음에 사뜨기 한 곳 있죠? 그곳 사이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넣어서 바로 버선코 끝부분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바로 이어서 수술 만들 거예요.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매듭이 숨겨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바늘 빼지 마시고 한쪽에 잘 두시고 수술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수술은 원하시는 길이의 2배가 되는 어떤 판이나 하다못해 신용카드 정도 이런 걸로 하셔도 되고, 저는 우리는 버선이잖아요. 짧은 수술을 만들 거기 때문에 5cm 자면 저는 충분하겠더라고요. 그래서 5cm 자 길이 부분으로 잡아서 원하시는 그 부피의 반 정도만 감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반으로 다시 접힐 거기 때문에 원하시는 부피의 반 정도 풍성하게 하는 게 예쁘기는 하긴 하겠더라고요. 요걸 하고 보니까 조금 빈약하긴 해요. <laughs> 근데 그냥 다 했으니까 그냥 할 거 봐요. 맞춰서 비슷하게 감아주도록 할게요. 적당히 감으셨으면 일단 두신 다음에 다시 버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한쪽으로 뺐죠. 한쪽으로 뺐기 때문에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마찬가지로 제 영상 중에 수술 만들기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대로 그대로 두시고 내가 감은 실을 살살 빼주세요. 이렇게 풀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그대로 접어서 내가 만든 고리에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반을 접어주십니다. 이렇게 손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고리를 잡아당겨 주실 거예요. 이렇게 벌써 달렸죠? <laughs> 잡아당겨 주시고 매듭을 지어서 바짝 당겨 줄게요. 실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감아서 고리 만들어 줄게요. 단단히 고정되라고 고정을 해주었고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한 손으로 다듬어 주셔서 예쁘게 모양 만들어 주시고 바늘이 달린 실을 고리 만든 곳에서 끝에서부터 안쪽으로 3mm에서 4mm가량 내려온 곳에 묶어줄 거예요. 한번 이렇게 조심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고리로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단단히 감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쪽 끝 가로 방향 있는 곳 있죠. 실의 가로 방향 있는 곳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 그럼 고리가 또 하나 생성이 되죠. 거기에 실을 걸어주세요. 약간 매듭의 역할이 되도록 걸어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할까 봐요. 풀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고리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그렇게 되면 실이 이것만 하나 이렇게 삐죽 나와 있어요. 그럼 나중에 마무리했을 때 미울 수도 있으니까 다시 가로실 방향으로 위에서 아래로 그냥 넣어서 빼줍니다. 그럼 감쪽같이 돼요. 실 수술 길이에 어느 정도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요것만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잘라주시고요. 여기 길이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한쪽에 쓰레기통 대고 하세요. 저는 그냥 영상 찍을 거니까 이렇게 하지만 길이를 전체적으로 다듬어 주시고 두 개가 길이가 맞는지 조금 더 잘라야겠다. 어느 정도 맞네요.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 예쁜 버섯 만들기가 완성이 돼요. 예쁘죠? <laughs> 지금 양쪽 그 좌우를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시접이 지금 한쪽으로 몰려 있을 거예요. 시접이 몰린 쪽을 바깥쪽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신어주시면 돼요. 이쪽이 바깥쪽, 왼쪽도 이쪽이 바깥쪽. 시접이 왼쪽이면 왼쪽 발에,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 발에 이렇게 신겨주시면 돼요. 어떻게 구분을 하시냐면 우리 시접 본 있죠? 요거를 요렇게 하나 그리셨으면, 요렇게 하나 그리셨으면 뒤집어서 이렇게 하나 그리시면 돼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렇게 하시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시접이 양쪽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하시면 우리 아이 예쁜 버섯 만들기 완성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